2월 달에 지금 한 북한 석탄이라는 것이
8천억 원이 넘습니다. 정부 부처들이 신고한 사용 명목을 SBS가 단독 입수했는데 어디에 또 얼마나 썼는지.
국정원 4,460억 원, 국방부 1,642억 원 등 21개 국가기관에서 사용됐습니다.
국회가 여론에 밀려서 특활비를 없애기로 한 게 결과적으로는 이 정부 특활비 심사에는 엄격하게 작용할 수도 있겠네요.
네, 그렇습니다. 이번 자료를 함께 분석한 심재철 전 국회부의장의 말을 잠시 들어보시죠.
특수활동비라는 이름을 붙여서 예산을 전용하는 것은 국민들의 세금을 지독하게 낭비하는 꼴입니다.
1,000억 원이 넘는다는 분석도 나왔습니다.
이 가운데 최순실 국정농단 사건과 국가정보원 특수활동비 상납 사건을 수사한 박영수 특별검사 역시 6억 6,400만 원의 특활비를 쓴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정부가 지난 한 해에만 8천억 원 넘는 특수활동비를 썼고 사용 목적도 불투명하다고 어제 보도해드렸습니다. 오늘 국회 결산심사에서 쟁점이 되면서 부처들이 줄줄이 특활비 축소나 폐지 방침을 밝혔습니다.
투명하게 하고 대폭적으로 삭감할 필요가 있다고 생각합니다. 그런 기조하에서 예산안이 만들어지고 있다.